어, 사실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 작품이 예전에 Once Upon a Time in 해운대라는 작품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배우가 되기 전에 이 작품을 한 다섯 번, 여섯 번 정도
와.
오.
제가 좀 회전을 돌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공연을 너무 보는 걸 좋아해서 특히 제가 마지막에 그 레나윤과 청이가 그 껴안는 그 순간을 너무 좋아해서 제가 연속으로 몇 번 봤던 기억이 있는데 그 작품을 참여하게 돼서 늘 마지막에 그 레나윤과 껴안을 때 그 순간에 옛날 생각이 너무 나서 속으로 혼자 혼자 울컥울컥 했던 그 감사한 기억으로 여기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
오.
제가 너무 사실 조환지라는 사람이 되게 부정적인 생각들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인데 <laughs>
아니에요.
왜 그러세요?
제가, 제가 그래요. 제가 그런데 청이라는 너무 긍정적이고 행복한 캐릭터를 만나서 제가 좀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아니에요.
조환지라는 사람이. 그래서 너무 청이한테 고맙고 우리 원캐로 이제 뒤에 보시면 우리 감독님들, 스태프분들, 우리 어셔분들, 우리 연출님, 조연출님, 안무감독님, 음악감독님 다 너무 진심으로 감사하단 말 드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저희 타임트레인 함께 탑승해 주셔서 함께 웃고 울고 해주셔서 너무 관객분들에게 감사하단 말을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언젠간 이 컨택트를 함께했던 이 순간이 여러분들에게 꼭 다시 소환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하면서 저희는 말 마치겠습니다. 저희가 아니고 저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기요.
예. 어, 네, 우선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그 연출님이 그런 말씀을 저희 공연 시작하기 전에, 첫 공 시작하기 전에 하셨었거든요. 그 우리 이렇게 네 명이라는 좋은 재료들이 그 날마다 그 <laughs> 밥을 지을 때 우리가 식당 가면 새로운 밥을 항상 만들어낸다고 하잖아요.
아.
근데 그 밥이 질었든 뭐 설 익었든 그게 어쨌든 그 식당 주인으로서 엄청 열심히 만든 밥이면 그건 무조건 손님들이 뭐 살짝 아쉽긴 하겠지만 그래도 그 마음은 알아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그 전에
왜 그랬어?
<laughs> 아니 그 그러면서 그 전에 했었던 감정이나 아니면 내가 그 전에 했었던 공연이 좋아서 다시 내가 이 새로운 공연에 끌고 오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항상 그 같은 좋은 재료들을 잘 배합해서 우리 항상 항상 잘 차린 밥상을 관객 여러분들한테 좀 잘 내보내보자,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정말 너무너무 와닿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어, 매 순간 저도 그렇게 밥을 여러분들께 잘 지어드리려고 뭐 매번 네.
명장의 느낌으로.
<laughs> 어, 완벽한 밥은 아니었을 수도 있겠지만 매번 깨끗하게 씻어서 어쨌든 그걸 준비해서 우리 이렇게 컨택트 공연을 마지막까지 백오 회 이렇게 잘 마쳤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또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그 <laughs> 밥은 사실 쓸모 없었을 텐데 이렇게 밥상을 잘 받아주셔서 또 저희를 잘 지켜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희는 뭐 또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나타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지켜봐 주시고 저희 컨택트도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제가 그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저희 그 음악 조감독님이 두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매번 와 왔다 갔다 하시면서 너무 이렇게 수고해 주셨는데 여러분들 꼭 우리 음악 조감독님도 <laughs> 정, 정선은 오늘 하셨던 음악 감독님은 최한나 감독님이십니다. 아무튼 와! 네, 두 분께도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뭐 환지가 다 얘기해가지고 저희 엔제이원한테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관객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뒤에 또 이제 special guest로서 저희 컨택트를 함께 해주셨던 분들이 이제 조금 있으면 나오실 거니까 제가 빠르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제가 너무 많아서 제가 일목요연하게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빠르게.
시상식이에요?
아니 시상식 이게 다섯 장이 더
그니까요. 어.
Oh my god.
있었는데 이게 한 장.
시작!
자, 제가 처음으로 컨택트를 준비하면서 가장 중점에 둔 것은 레나윤과의 연결성이었습니다. 영덕이가 인생의 후반에 이 삶을 돌아봤을 때 가슴이 너무 시리도록 찬란을 해서 묻어만 두고 싶었던 날, 이렇게 불행할 수 있나 내가 좌절을 하고 있던 나라는 연못에 맹목적으로 나를 응원해준다는 귀인을 만나서 어, 다시 한번 꿈꿀 용기라는 새로운 돌이 던져진 소중함과 특별함이 공존하는 이 하루를 완성시키는 것이 저의 목표였는데요. 어, 아, 너무 말이 많네. 죄송합니다. 인생에서 제가 가장 감정이 요동친 하루를 처음부터 그려내는 과정이 사실은 조금 어려웠었는데 여러분들이 응, 영덕이를 그리고 저 윤지우를 응원해주시는 그 눈빛과 그 순간들로 제가 좀 채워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처음에 연출님이랑 했던 대화가 너무 아직까지도 저는 뜻깊었어가지고 이걸 공유해드리고 싶었는데 미래의 이제 레나윤의 입장이 아니라 현재의 영덕이의 입장에서 오늘을 바라봤을 때 꿈을 포기한 날보다 꿈을 새로운 꿈을 꾸기로 결심을 한 날, 용기를 얻은 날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것이 제가 이제 영덕이를 만들어 나가는데 가장 큰 지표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요 말을 왜 했냐면 어, 이것처럼 어? 우리의 지금 하고 있는 이 현재의 선택은 최선이고 그 무엇보다 가장 현재의 나를 위한 결정이니까 여러분이 영덕이를 응원해 주셨던 것만큼 저도 여러분의 모든 선택을 응원하고 싶다는 말을 컨택트를 통해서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후회라는 감정은 그만큼 내가 몇 번이고 곱씹어 그 상황에 신중했기 때문에 생기는 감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답이 없는 이 삶 속에서 감히 제가 여러분들을 한번 응원하고 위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영덕이의 처음이자 마지막 노래를 처음이자 마지막 관객들 앞에서 완성시킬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컨택트에서 레나윤 역으로 연기를 했었던 배우 한유란이었습니다. 네. 앞에 지우가 너무 똑순이처럼 말을 잘해가지고 <laughs>
아, 제 이름은 윤지우입니다. 자기소개도 안 해가지고요.
너무 똑부러지게 다들 말을 잘해서 뭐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오늘 어떤 말씀을 드릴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계속 드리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 말만 드릴게요. 그 어떤 작가분의 말씀을 빌어서 여러분, 지금까지 잘 해왔고 지금도 잘 하고 있고 <laughs> 앞으로도 잘 해내실 겁니다. 여러분, 삶에 있어서 힘든 일이 힘든 날이 있을 때 저희 컨택트 많이 기억해 주시고 음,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언젠가 저희 금방 곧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네 빠르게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저 지금 소중한 분들이 기다리고 계셔서 후딱 앉고 안 네.
어, 뭐 어떻게 앉을까요? 네, 우리 그러면은 여성분들이 또 가운데 앉으시겠어요? 네.
한 네 명이 쪼르르 앉, 앉으면 어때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요. 여성분들이 가운데 앉게
가운데 앉혀. 빨리 형 저 끝에.
그래요? 네.
<laughs>
감사해요.
네.
네. 자, 그럼
자,
이렇게
빠르게
그러면은 센터, 그다음에 여기 왼쪽, 저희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그다음에 이 층 이렇게 보고
이 층. 네.
아우, 잘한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잘한다.
네. 자, 하나, 둘, 셋. 자, 럭키 한번 하실까요?
네.
럭키, 럭키.
어떻게 해야 돼? 센터만 해요 지금?
이제 오른쪽, 왼쪽.
네, 이제 왼쪽, 왼쪽이요.
아, 네. 네.
둘, 셋.
자, 오른쪽 가시죠.
오른쪽이요.
네.
<laughs> 위에 위에
자, 이 층 가겠습니다.
이 층.
이 층. <laughs> Yes! Yes!
네, 어, special guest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쁘신 분들을 저희가 모셨어요.
Special guest, 우리 배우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